정말 십 년 전이어도 좀 케이팝을 좋아한다고 하면 표현이 그렇긴 한데 막 찐따같이 보였어요. 막 이 찐따 같은 사람이 왜 케이팝을 좋아하냐. 에스토니아에서 예선을 열리겠다고 해서 바로 신청을 했고 케이비에스 가서 본선도 잘 되고 결승에 가고 우승하게 됐는데 저는 사실 한국어를 배우면서 인생 자체가 완전 바뀌어 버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다섯 살 에스토니아에서 온 마리라고 합니다. 이제 대학생이고 한국어를 배운 지 십 년 됐습니다.
한국어를 배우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?
나이 비슷한 친구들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. 사실 처음에는 그냥 케이팝을 좋아해서 한국어로 감사합니다 말하는 법, 안녕하세요 말하는 법 이런 것만 검색을 하고 그렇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.
한국이 좋아서 한국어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신 거구나.
음. 네, 네, 맞아요. 사실 한국이 좋아하는 것보다 그 당시에는 그냥 엑소가 좋아해서 <laughs> 정말 십 년 전이어도 좀 케이팝을 좋아한다고 하면 사람이 좀 뭔가 이상하게 본 거 그런 거 있었어요. 표현이 그렇긴 한데 막 찐따같이 보였어요. 막 이 찐따 같은 사람이 왜 케이팝을 좋아하냐. 막 그런 거는 확실히 있었어요.
네.
근데 지금은 다들 막 비티에스 좋아하고 케이팝 댄스하고 한국어 수업 다니는 사람들도 진짜 진짜 많고 길 가다 보면 가끔 아이돌 그룹 키링이나 한국 관련 키링 그런 거 가방에 달려있는 건 진짜 진짜 자주 보여요. 옛날에는 사람들이 중국이나 일본에 대한 관심 훨씬 많았는데 지금은 한국에 대해서 제일 많진 않을까 싶어요.
네. 에스토니아라는 나라에서 오셨잖아요.
네.
그 에스토니아 나라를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에스토니아는 일단 인구가 강원도랑 비슷하고 산 없는 강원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춥고 숲 많고 사람들이 잘 없고 아이티 강국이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인터넷이 빠르다는 걸 유명하고 그럼 뭔가 아이티 스타트업 같은 비즈니스 하기가 좀 좋은 나라라고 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.
음. 음, 에스토니아의 좀 대표적인 기업이 있을까요? 우리가 알 만한?
어, 와이즈 아니면 볼트 제일 유명한 것 같아요.
에스토니아도 어떻게 인터넷이 좀 빠른가요?
그렇게 홍보는 되는데 그리고 진짜 맞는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 한국이랑 비교는 안 되는 것 같아요.
또 에스토니아가 유명한 게 디지털 강국이라는 것도 있지만 북유럽 국가다 아니다 이걸로 좀 논쟁이 많이 일어나거든요.
아, 이건 진짜 에스토니아 좀 자부심에 걸려 있어요. 북유럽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너무 동유럽이라는 그런 문화도 있고 역사도 있기 때문에 동북유럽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개인적으로 북유럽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북유럽 나라들 잘 살잖아요. 저도 뭔가 좀 따라가고 싶은 그런 것도.
좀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서 한국어를 처음에 배우셨을 때 좀 어려운 점은 없었나요?
바보 같은 스토리긴 한데 한국어를 진짜 진짜 처음에 배우기 시작했을 때는 제가 어려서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지만 모든 한국어 단어를 영어인 줄 알았어요. 한글로 되어 있는 영어 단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 너무 아니잖아요. 그런 생각을 왜 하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것 때문에 처음에 단어 하나하나가 다 너무 달라요. 똑같은 거 거의 없고 좀 영어를 할 줄 알면 프랑스어, 스페인어 그런 거 쉽게 습할 수 있다는 그런 거 있는데 에스토니아어랑 한국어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건 진짜 하나도 없어요. 완전 처음부터 시작하고 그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재밌게 배웠었기 때문에 많이 어렵다는 걸 많이 못 느꼈어요.
근데 제가 또 놀랐던 점이 한국어 대회에서 한번 수상을 한 경험이 있으시더라고요.
네.
네네네. <laughs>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시면.
사실 한국어 대회이기보다는 뭔가 한국에 대한 대회예요. 퀴즈 온 코리아라고 외국인들이 나가는 한국 관련 지식 서바이벌 쇼 느낌인데 에스토니아에서 예선을 열리겠다고 해서 바로 신청을 했고 예선도 나오고 케이비에스 가서 본선도 잘 되고 결승에 가고 우승하게 됐는데 제 생각에는 정말 사십 퍼센트 실력 육십 퍼센트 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아니에요. 진짜 결승까지 올라가신 거면 실력이 상당하신 것 같습니다.
그게 음. 음.
그게 진짜 쉽지 않았을 텐데. 어떤 기분이셨어요? 우승하셨을 때?
저 완전 좀 멍 때리고 있었어요. 진짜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지. 왜냐면 큰일이잖아요. 에스토니아도 처음 나가는 거고 이제 유럽에서 첫 우승이니까 되게 좀 중요한 건데 이게 내 인생인가? 내 인생이 이렇게 된다고? 막 그런 거는 너무 그런 걸 너무 못 믿겨서 아 행복해요 이러면서 막 하고 있었는데 우승했다는 걸 깨달은 거는 에스토니아에 도착해서 그때부터 좀 깨달게 된 것 같아요. 왜냐면 주변의 사람들이 막 축하도 해주고 생각보다 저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좀 깨달게 된 그런 순간이었는데 그때 기분이 좀 좋아지기 시작했어요.
아,
아 이거 좀 큰일이구나. 내가 뭔가 해냈구나.
<laughs>
그런 걸 깨달게 됐어요.
진짜 너무 멋있으세요. 혹시 그러면 이제 한국어를 배우면서 인생이 그렇게 좀 달라지시게 됐는데, 비단 이 대회뿐만 아니라 다른 영역에서도 하- 내가 한국어를 배우면서 좀 달라진 게 있다, 내 인생에서. 이런 게 좀 있을까요?
저는 사실 한국어를 배우면서 인생 자체가 완전 바뀌어 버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면 십 년 전에 한국어를 배우게 된 거 아니었으면 지금 있는 친구들도 없을 거고 지금 하는 막 행동들, 지금 하는 공부, 바라보는 미래 그런 거 다 없었을 거예요. 정말 제 인생 방향을 완전 바뀌어버리게 된 거는 바로 한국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마리 씨가 말한 것 중에 좀 흥미로웠던 게 한국어를 하면 좀 자아가 바뀌신다고 <laughs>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들어보고 싶거든요.
네. 한국어는 제 생각에 되게 부드러운 언어인데 일단 뭔가 말을 할 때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, 이렇다, 이렇게 하지는 않고 그런 편인 것 같아, 그런 것 같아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.
음.
그래서 뭔가 좀 부드럽게 자기 의견을 좀 보내주는 그런 언어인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한국어를 하면서 좀 단어를 좀 더 고르게 되는 것 같고 상대방에게 좀 더 배려심 있는 말투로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남자친구랑 얘기할 때 남자친구가 항상 제가 영어를 하면 무섭다고 하거든요.
전혀 안 무섭게 하는데 그런 뭔가 톤이랑 단어 선택이나 그런 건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좀 무섭게 느끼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좀 말을 똑같이 하는데 자연스럽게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, 한국어 자체가.
그 남자친구분 방금 언급하셨는데 <laughs> 남자친구분은 어떤 계기로 만나게 됐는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네.
네네.
언어 교환 어플에서 만났는데 이 년 정도 친구로 지내다가 제가 일 년 동안 한국에 있었으니까 그땐 좀 자연스럽게 사귀게 됐는데 언어 교환 어플에서 만나고 재밌게 얘기하고 여행할 때도 잠깐 만나고 그랬는데 정말 친구처럼 지내다가 사귀게 됐어요.
네. 혹시 나중에 결혼까지도 좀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?
'이대로 되면 그렇지 않을까.'라는 생각이 있어요.
네. 결혼이라는 거는 이제 일 대일 개인의 연애이기도 하지만 양가 부모님도 만나고 이런 게 결혼이잖아요. 그런 부분에서 걱정되시는 <laughs> 부분은 없을지.
사실 남자친구가 이번 여름에 우리나라에 와 가지고 우리 부모님 만났거든요. 생각보다 너무 괜찮았어요. 걱정을 많이 했는데 대화도 어느 정도까지 잘 되고 저도 이제 곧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날 계획이 있는데 걱정되는 거 사실 별로 없어요. 제가 좀 사랑하는 사람의 부모님이니까 '그렇게 어려울 거 있을까.'라는 마음으로 한번 그냥 만나 보고 좋은 사람들이라고 믿고 하면 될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너무 다행이네요. 그럼 좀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서 이제 역사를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들었거든요.
아.
한국 역사의 어떤 부분이 좀 좋은지 한번 설명을 들어보고 싶어요.
처음에는 사극을 좀 진짜 재밌게 봐서 위키피디아에서 찾게 됐거든요. 이 사람들이 어 진짜로 어떤 사람이었는지, 이 장소가 정말 어떤 장소였는지 계속 찾아보고 계속 지식이 쌓이니까 사극을 한두 번만 본 거 아니고 몇 계속, 계속 몇 년간 보니까 그랬던 것 같은데 원래 역사에 진짜 아예 관심 없는 사람이거든요. 한국 역사에 그냥 꽂히게 된 것 같아요.
그러면 에스토니아 역사는 별로 관심이 <laughs> 없으신,
저 진짜 학교에서 절대 안 자는 편인데 에스토니아 역사 시간에는 거의 항상 잤어요. 그래도 에스토니아 사람이니까 이미 좀 많이 알고는 있는데 에 한국 역사는 다 새롭잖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근대 역사보다는 좀 뭔가 조선시대, 고려시대 이런 데를 좀 더 매력적으로 느끼는 것 같아요.
영조, 정조 시대를 좀 좋아하신다고 들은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좋으신지.
이거 몇 년 전에 위키피디아에서 조선 왕들을 다 하나씩 읽어봤어요. 어떤 사람들이 있었는지, 좀 뭔가 멀쩡한 사람 있었는지, 누가 멀쩡했는지, 누가 좀 특별했는지 그런 걸 알려고 봤는데 정조랑 영조가 제일 백성들을 위해서 뭐 많이 했고 조선의 마지막 좋은 시간이었잖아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좋아하는 것 같고.
그러니까 다각적인 인물인 것 같아요. 되게 영조 자체가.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네. 저는 좀 시대에 다시 정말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, 개인적으로.
왜냐면 그때는 좀 사도세자가 머리가 아프신 분이었는데 그걸 제대로 치료도 못하고 사람들은 정신병에 대한 인식도 없었고 사람이 그렇게 되면 완전 끝이다. 어쩔 수 없다. 그렇게 생각하는 거 있어서 뭐 지금도 그렇잖아요. 정신병에 대한 그런 인식이 너무 안 좋은데 그때는 더 안 좋았을 것 같은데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이해할 수는 있는데 옳은 일이 아니라고 그래도 생각을 합니다.
음,
왜냐면 어떻게 그렇게 아들한테 그럴 수 있는지 이해가 안 되긴 합니다. <laughs>
좀 흥미로운 한국 역사죠. <laughs> 그게 제일 좋아하시는 사극이 따로 있으세요?
네, 맞아요. 최근에 재밌게 봤던 거는 복근의 셰프 진짜 재밌게 봤어요.
아,
좀 논란이 사실 됐잖아요. 연산군의 인물을 좋게 만드는 그런 거여서 조금 논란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너무 재밌게 봤어요. 그래도 판타지니까.
나중에 그러면 이제 한국에 다시 돌아오실 거잖아요. 이건 좀 한국에서 이뤄보고 싶다. 이런 목표 같은 것도 따로 있을까요?
진짜 떠오르는 게 한국에서 제가 네이버 맵에 여러 가지 산들을 저장을 했어요. 그래서 등산을 진짜 많이 하고 싶어요. 이번에 다시 가게 되면.
음.
그 외에는 뭔가 큰 도시 말고 진짜 작은 마을 한번 가보고 싶어요. 서울에만 있거나 좀 큰 도시에 있었으니까 저는 완전히 한국 매력을 못 느낀다고 생각을 해서 좀 작은 마을에 가서 평범한 한국 사람들이랑 서울에 사는 사람들도 평범한 한국 사람이겠지만 시골에 대한 좀 로망이 있는 것 같아요, 사실. 큰 도시는 여기든 거기든 다 똑같은 큰 도시니까 완전 한국스러운 걸 못 느끼는 것 같긴 해요.
한국 문화, 이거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, 에스토니아 문화하고 한국 문화는 어떤 부분에서 가장 큰 차이가 있- 있으시다고 생각하세요?
일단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열심히 살아요. 너무 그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그 인식이 너무 강하게 있는 것 같아요. 당연히 막 여기도 사람들이 열심히 살고 막 목표를 이루고 그러려고 하는데 좀 시험 준비를 많이 하거나 언어 공부를 엄청나게 하거나 미친 듯이 뭔가를 준비하는 그런 거는 여긴 절대 없는 것 같아요.
음.
시험 공부를 하려고 몇 년간 일을 안 하고 그냥 공부만 하는 거 그런 거는 여기서 상상도 안 되는 좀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국에서 좀 많이 당연한 거잖아요. 공부를 하고 그냥 취직을 하고도 좋은 일을 하는데 여기는 뭔가 바로바로 공부할 기회가 있으면 그때 하고 다시 쉬지 않고 계속 일을 하거나 그러려고 하는 거는 있는 것 같아요.
북유럽 국가들 중에서 핀란드하고 에스토니아가 제가 알기로는 좀 교육 강국이라고 알고 있거든요.
음.
열심히 하는 건 아니지만, 그럼에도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비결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아, 여기는 어떤 학교에 가는지가 되게 중요해요. 지역도 되게 중요하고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학교들이 막 고등학교든 중학교든 그런 거는 다 수도에 몰려 있는데 좀 지방에 살면 그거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우리도 막 수능 같은 거 있는데 수능 점수가 나중에 대학교에 가려면 굉장히 중요한데 그 수능 점수 잘 나오는 학교는 웬만하면 수도에 몰려 있어요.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조금 힘들어할 수는 있는데 비결 있는 것보다 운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좀 유럽 교육 스타일이긴 한데 학생들한테 뭐 엄청 시켜요. 막 발표도 하고 같이 막 논의해서 하고 어린 나이부터 그런 거를 엄청 많이 시키니까.
어, 그러면 좀 마지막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이걸 시청하고 계신 한국인 분들한테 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으시면 부탁드립니다.
네. 일단 에스토니아에 많이 놀러 오시고요. 웬만한 한국 사람들이 좀 좋아할 것 같아요. 오래 안 있어도 되는데 며칠간만 있어 가도 정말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에스토니아 음식이랑 잘 맞을 것 같고 우리 공기가 진짜 깨끗해서 한국에서 공기가 안 좋아서 힘들어하는 사람들한테 특별히 추천을 하고요.
음,
그리고 저도 최근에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 우리 채널에도 한번 놀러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채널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?
<laughs> 봄 한 마리 일삼칠입니다. <laughs> 네.
아, 재밌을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